드라마에 자주 나오잖아. 들판에 드러누운 두 사람이. 헤! 나 꽤 하는군. 하! 너 역시 하는 그거.
곰이랑 야스를, 아, 아니. <laughs> 아, 그걸 했단 말입니까?
자서전에 써 있었어.
뻥이다!
그 이후로 팬들 선물은 죄다 곰이 된 거지.
곰이요? 뭐, 뭐야, 이거?
알람 시계잖아. 벌써 저녁 여덟 시지, 여덟 시잖니.
아, 간 떨어질 뻔했네. 오후 여덟 시. 마침 그날 밤 수상식이 끝났을 무렵이군요. 그로부터 이틀이나 지났군. 어? 쉣, 무섭게 왜 그래? 무전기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건 전화가 아닙니다. 마유이는! 그 애는 무사하겠지? 아무래도 요구는 거부된 모양이군요. 뉴스를 봤습니다. 제 선물도 의미가 없었습니까? 아, 안 돼요! 마유이님! 마유이님! 하루 더! 제발. <laughs> 하루만 더 기다려줘. 반드시 이번에는 꼭 무죄 판결을. 어쩔 수 없군요. 저로서도 무죄 판결이 꼭 필요하거든요. 제발 목소리를, 마유이의 목소리를 들려줘. 그래요. 그러면 조금만. 뭐지? 갑자기 잡음이 나기 시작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무래도 상태 나쁜... 제길, 무전기가 고장난 건가? 실례... 왜, 왜 그러죠? 모르겠어. 갑자기 치직거리던데? 아, 마유이니, 마유이니. 왜 갑자기 망가졌을까? 누군가 기계에 박식한 사람에게 물어본 것이 좋겠어. 한시라도 빨리.
곰돌이가 뒹굴고 있어요. 알람시계, 장식품에 인형의 프라모델까지. 압도적인 광경이군. <clears throat> 뭔가 휴지통 안에도 들어있는데요. 음, 본인은 그다지 곰을 안 좋아했을지도. 곰돌이가 불쌍해요. 얘 목소리 뭐였더라? 아, 그, 그거였나? 이야, 이거 정말 곰곰이 생각해야 해요? 어때요? 아, 이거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구만. 이거 더빙을 되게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역시 더빙도 할 거면 되게 좀 꾸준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 더빙 안 한 지도 한 한 달 됐나? 예. 일단은 사무소로 돌아갑시다. 어, 없네? 어! 어서 오십시오! 간단한 야식을 준비해뒀습니다. <laughs> 아, 고, 고맙습니다. 거창하게 불꽃입니다. 통조림으로. 마음은 감사한데 먹을 시간이 없거든요. 아! 땅에 없습니다! 이런 이런. 어떻습니까? 제가 나설 곳은 없습니까? 뭐든지 상담해 보십시오. 모처럼이니까 뭔가 상담해볼까? 무전기군요. 아, 나루도 씨, 그 얘기해보죠. 그 얘기? 맞아. 이 녀석 갑자기 고장이 나더군요. 고장 말입니까? 유괴범이랑 얘기하는데 갑자기 잡음이. 봐요, 이렇게. 잡음 같은 건 안 내립니다. 아, 어라? 고쳐졌네요. 이상하군. 그렇게 잡음이 심했는데. 음, 어쩌면... 어쩌면? 전파장애였을지도 모릅니다. 전파장애? 저, 전파장애란? 수신장치에 다른 전파가 간섭해서 잡음이 발생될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전 못 알아듣겠어요. 예를 들면 컴퓨터 옆에서 휴대폰이 울리면 화면 표시가 뒤틀릴 때가 있습니다. <laughs> 네? 컴퓨터요?
왜 텔레비전 옆에서 드라이기를 쓰면 지지지직거리지 않니? 아, 아, 네, 네, 그렇죠. 예, 정말 그래요. <laughs> 이해해서 굉장히 기쁜가 보네.
당신 무전기에 잡음이 생긴 방. 거기에 무슨 강한 전파를 내는 물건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면 그게 도청기라든가.
아!
당신! 그 잡음 어디에서 났습니까?
이사오 씨의 대기실 살인 현장입니다.
몰라주십시오! 저는 경찰서에 몰래 들어가서 전파 탐지기를 슬쩍 해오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봅시다. 약속 장소는 살인 현장입니다.
아, 잠깐! 이토코 씨!
오, 수사다! 비가 끓습니다. 주먹입니다! 수사!
나루호도 씨, 저희들도 나가봐요. 좋아,
이 그죠?
바로 가면 돼요. 그러면 달라져 있죠?
오! 늦었습니다!
아, 죄, 죄송해요. 그래서 탐지기는요?
아니, 그게 그... 못 들어가게 하더군요. 경찰서 입구에서. 그래서 못 들고 왔습니다. 전파 탐지기.
아, 뭐 하다 오신 겁니까? 그게 없으면.
하하, 아니요. 그래서 일단 다른 탐지기를 가져왔습니다.
와, 이것이 소문으로만 듣던. 어쩐지 조금 낡아 보이네요.
이거 초딩 때 기술 시간에 맞는 겁니다. <laughs>
에? 누가요?
당연히 저입니다. 정말 그립습니다. <laughs>
무시하면 안 됩니다!
확실히 겉보기에는 낡았지만 이 녀석에겐 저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음.
잘 작동할 겁니다. 단지
단지?
주파수를 설정할 수가 없어서 온갖 전파 발신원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 편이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뭐 모처럼 갖고 왔으니까 해보겠습니다.
불안한데.
그럼 설명하죠. 이 방에는 아마도 도청기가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그것을 찾는 거군요.
우선 탐지기에 스위치를 넣습니다.
탐지기를 조작해서 다양한 장소를 잘 찾아보는 겁니다. 전파 강도는 탐지기의 반응을 잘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강한 전파를 내는 곳을 찾으면 탐지기의 반응이 변할 겁니다. 그때 이응 버튼을 누르면 발신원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도청기 외에도 전파를 발신하는 물건은 많으니까 수상한 부분은 전부 조사하십시오. 그럼 저는 방 밖에서 망을 볼 테니 도청기를 찾으면 부르십시오.
일단 여기는 없어요. 예. 근데 여... 아닌가? 그 예전 버전에서 여기 근처에서 하나 엄청 민감, 민감하게 반응한 게 있었는데 여긴 없나 보네요. 약간 좀 리메이크 됐나? 아, 이게 크게 반응한 건가 이게? 그러네. 이게 크게 반응한 거네. 보아하니 알람시계로군.
왜 그러세요? 표정이 언짢아 보여요.
알람시계랑 도청기의 조합이 말이야. 잠깐 옛날 사건이 생각나서.
네.
아무튼 도청기는 설치되지 않았네. 전기 스탠드다. 도청기는 없군.
이 방 전기 스탠드가 잔뜩 있어요.
그렇군.
게다가 전부 켜진 상태고 안내조 나로듯이 이렇게 해놓으시면
주, 주의하마. 아, 이거 삐삐삐삐가 수정됐네요. 알고 보니까. 전, 그, 에밀로 했었을 때는, 네, 이것보다 한 열 배는 빨랐나? 자, 일단 답은 여기 있어요.
이거 곰돌이 인형 맞죠? 지금까지 가장 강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
찾아냈습니까? 도청기. 아니요, 단지 이 곰돌이 눈이. 허허, 보통 인형의 강한 전파 반응. 아무래도 발견한 모양입니다. 그럼 이놈 눈, 눈가를 좀 뽑아봅시다. 아, 안 돼요. 기계가 너무 잔인해요. 에이! 야!
그, 그것은? 소형 카메라입니다. 아직 있습니다. 이건 트랜스미터랑 타이머. 무슨 미터라고요? 트랜스미터입니다. 헤, 하이테크로군요. 이 조그만 게 카메라인가요? 핀홀형 씨씨디 카메라. 몰래카메라에 자주 쓰이는 고성능 초소형 비디오 카메라입니다. 비디오 카메라? 같이 설치된 배터리 전력으로 움직입니다. <laughs> 그런데 비디오 테이프가, 비디오 테이프가 없네요. 여기 있는 건 카메라뿐입니다. 테이프에 녹화하는 레코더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다른 곳이요? 영상을 전파로 바꿔서 그 레코더에 발신하는 겁니다. 마치 방송국 같네요. 바로 그런 겁니다. <laughs> 트랜스미터라니 그게 뭐죠? 카메라가 찍은 영상을 송신하는 기계입니다. 뭐 도청기의 비디오 버전 같은 겁니다. 작은 시계 같은 것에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타이머입니다. 카메라가 동작하는 시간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그렇습니다. 타이머에 의하면 오후 여덟 시부터 한 시간입니다. 오후 여덟 시? 수상식이 끝난 시간이다. 날짜 지정은 없으니 매일 밤 카메라는 작동했었습니다. 형, 형사님, 인형은 언제부터 여기 있었죠? 아마 사건 당일부터 있었을 겁니다. 그럼 혹시... 이 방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은 촬영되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뭐, 뭐라고요? 인형이 놓인 각도를 봐서는 이 비디오에는 범행 내용 전부가 녹화되어 있을 겁니다. 이 곰돌이 눈에 카메라가 선물로 위장해서 설치되어 있었어. 틀림없이 사건 당시에도 여기 놓여 있었습니다. 무척 눈에 띄는 인형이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체 누가 이런 것을 보냈을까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건 당시 이 방의 상황을 비디오에 기록한 놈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인지 알 수 없을까요? 그건 무리입니다. 전파는 어디서든 수신이 가능하니. 에... 달리 방법이 없을까?
알았습니다. 뭐, 뭐를요? 잠깐 이 몰래카메라 빌려가겠습니다. 어, 어쩌시려고요? 지금부터 전파상을 돌면서 이걸 산 사람을 찾을 겁니다. 아이, 무, 무리예요. 이제 곧 아홉 시잖아요. 맡겨두십시오. 밤을 새서라도 찾아내보겠습니다.
오, 수사입니다. 피 갖고 있습니다. 주먹입니다. 수사!
가만히 있어요. 아, 근데 형사님 좋으신 분이에요. 마요이님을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뛰어주시다니. 하는 짓은 엉망이지만 말이지. 이 목소리는 실례하겠다. 이야기는 잘 들었다. 미, 미츠루기! 우선 마요이 양 수배, 수색반의 편성 배치를 완료했다. 이거 아까 읽었나? 모르겠네. 낙관할 수는 없지만 한보 전진이지. 그, 그렇군. 미안하다, 미츠루기. 감사의 말은 필요 없다. 그녀를 발견하기 전까지 말이야. 호, 이 인형의 몰래카메라가? 운이 좋았군, 나루호도. 아가씨, 이 곰이 뭔지 아나? 모릅니다. 흠, 내가 미운가 보군. 이걸 만든 메이커는 해외 고급 브랜드다. 전부 수제품이라서 일본의 출하수도 매우 적다. 뭐, 뭐라고? 덤벙이 형사가 들고 간 카메라 따위는 단서가 안 되지. 어떤 경로라도 입수 가능하니까. 하지만 이 녀석은 다르다. 입수 루트를 쫓으려 했다면 이 곰을 택해야 했지. 그, 그런가요, 나루호도씨? 그, 글쎄. 오후 아홉 시, 아직 시간이 있군. 이 녀석은 내가 받아가마. 너는 달리 할 일이 있을 것이다. 빼앗겼다. <laughs> 시체도 빼앗아버리겠습니다도 아니고. 그럼 나중에 만나자.
자, 잠깐! 뭐냐? 왜지? 대체 무슨 속셈이야? 이해 못하는 인간에게 설명할 취미는 없다. 그보다 나루호도. 내일 재판까지 이것만은 조사해두어라. 후지미노 이사오를 살해한 것은 대체 누구인가? 진범? 아직도 카미야 키리오라고 생각하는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시간은 아직 남아있다. 조금뿐이지만 진실을 받아들여라. 모든 것은 거기서부터다. 이사오 씨를 살해한 범인, 키리오 씨의 과거, 오토로 씨의 무죄 판결을 요구하는 유괴범, 그리고 이 카드, 코로시아 사자의 문. 마요이, 너를 구하려면 오늘 밤 안으로 그 모든 답을 찾아내야만 해. 미츠루기의 진의는 모르겠지만 네가 말한 대로다. 어쨌든 하는 수밖에 없어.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